소비가 취미인 김눈매는 오늘도 소비를 했어요. 뭘 그렇게 샀는지 엄마에게 등짝 스매싱 각이에요. 세상의 절반이 공짜로 얻은 거래요. 배도 좋고 배꼽도 좋은 사은품 혜자템. 김눈매는 만수르예요. 오일 세럼만 바르면 기름 부자가 돼요. 김눈매는 그래서 이걸 샀어요. 바를 땐 초크초크하지만 마무리감은 얼마나 가벼운지 몰라요. 지성러들도 더 이상 번들거림 걱정 no no예요. 세럼 하나 가격에 미스트까지 얹어주니 이번 겨울엔 수분 만수르예요. 올리브영으로 득템하러 가야겠어요. 볼터치 화장은 늘 어려워요. 이럴 땐 갓생물 선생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김눈매는 이걸 샀어요. 은은한 발색으로 자연스럽게 레이어링이 가능해요. 사은품으로 주는 정품 브러쉬로 발라주면 마치 갓생물의 영혼이 깃든 것 같아요. 저녁만 되면 팬더가 되는 김눈매예요. 그래서 김눈매는 이걸 샀어요. 소도 울고 갈 풍성 속눈썹은 물론이고 기름진 상태에서도 오랜 시간 번짐 제로예요. 여기서 끝나면 서운해요. 이런 귀염뽀짝 사은품도 다 너거예요. 파우치는 가볍고 마음은 든든해요. 삐아에서 틴트만 찾는다면 그건 아마추어예요. 클렌징 오일은 삐아의 숨겨진 갓탱템이에요. 그래서 김눈매는 이걸 샀어요. 워터프루프 아이 메이크업은 물론 착색 심한 립도 말끔히 지워줘요. 이중 세안이 필요없이 깔끔히 지워져요. 인심 좋게 하나를 더 주니 넉넉히 쓸 수 있겠어요.